짐승의 입속으로 들어갔고, 그 길에서 저는 베드로와 안드레아 사도의 집을 보았다. 그럼 저 집을 얘기하는 건가?
Yeah.
여기서 배를 쳐 채우고, 그들의 노동의 산물을 가져다 배를 채웠으면 훔쳐먹었다는 얘기죠, 밥을. 그러면 이게 빈집이 아니라 민가여야 돼. 그럼 이게 민가여야 하려면 뭐 음식이라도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나마 사람이 살만한 곳은 여길로밖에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 딴 데는 다 그냥 창고 같은 데 같아. 여기서 밥을 먹은 거요. 그 사람이랑 대화 좀 해봐야겠다. 사장님! 어디 가세요? 일로 와봐요. 뭐 아는 거 있으세요? 어부요.
I am honored that a knight such as you take care now.
어? 어부라고? 베드로와 안드레 사도면 어부잖아, 걔가. 얘네들이 어부였잖아. 어부네 집에서 노동의 산물을 가져다 배를 채웠어요. 그 집을 떠났고 울부짖는 두 과부를 보았대요. 그러니까 여길로 왔어. 얘가 여기서 배를 채운 거야. 그리고 길을 떠났어. 근데 얘가 어디로 떠났냐가 문제인데, 여기서 배를 채우고 길을 떠났다? 어디로 떠났다는 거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어디로 떠났는데? 맵이 지금 이렇게 갈렸거든요? 그럼 다시 여길로, 이 길로 떠났다는 얘기 같은데? 그죠?
배를 채우고 길을 떠났죠. 여기까진 맞아요. 여기까진 맞고, 어부네 집에서 배를 채우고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는 두 과부를 보았다. 두 과부를 보았는데 그늘에서 잘 수 있게 해주었대요. 두 과부? 뭔 소리요? 아니, 과부라는 게 도대체 뭔 표현이야? 같이 눈물을 흘렸다고?
Watch what you're doing. There's people walking here.
닥쳐! 조용히 해, 제발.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아, 이 중세는. 그늘에서 잘 수 있게 해주었다. 그들은 제가 그들의 그늘에서 잘 수 있게 해주었다. 그러니까 어떤 나무를 보고 과부라고 표현을 했나 보네. 그래서 저기 나오자마자 바로 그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얘가 왜 두 과부라고 표현했을까? 어쨌든 저는 세상의 끝을 따라 더 멀리 갔고 위대한 레비아탄의 갈비뼈가 바다에 씻겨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두 개를 보았고, 아까 그 다리 두 개네. 오른쪽으로 오라고 했지만 왼쪽으로 갔다. 아까 그 다리 두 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 다리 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저 왼쪽으로 갔다 이 말이죠 지금.
Yeah. Yeah.
똑같잖아 그러면.
요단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두 개를 보았고 오른쪽 다리로 유혹을 했지만 하지만 그 간파와 그의 의지를 거슬렀대요. 왼쪽으로 갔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일단 다리는 안 건넜다 결국. 그러니까 오른편에 있는 다리로 오라고 했지만. 잎이 무성한 천국의 정원으로 가는 입구. 허수아비들이 그것을 지키고 있었지만 제가 선한 그 안에 들어가게 해주었대요. 허수아비들? 그건 개소리예요. 아까 위치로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다리를 저걸 보고 허수아비라고 생각한 건가? 이걸 보고 허수아비라고 했나 본데, 그러니까 오른편에 있는 다리를 안 갔다. 절로 오라고 했지 유혹했지만 난 그러지 않았다. 그리고 마침내 허수아비들이 숲으로 들여 보내줬다. 그럼 결국 여기 숲으로 갔다는 얘기가 가장 유력한 것 같은데, 그죠? 흥미로운 장소를 발견했다. 어딘데? 그리고 마침내
Can't leave now. I still have obligations here.
<laughs> 여기 아닌가 본데? 숲으로 들여보내줬다. 뭔 소리야? 이쪽인가 그러면? 요단강에서 오른... 이게 뭔 소릴까? 그래서 요단강을 레비아탄의 갈비뼈 바다에 씻겨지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두 개를 보았고, 악마가 저를 오른쪽에 있는 다리로 유혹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속임수를 간파했고 그 의지를 불렀대요. 그럼 결국 오른쪽에 있는, 그러니까 다리를 두 개를 봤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 다리가 아니라 저 다리를 건넜다는 거 아니야.
Yeah. Yeah.
그죠? 이 다리를 건넜다.
Yeah.
결국 근데 똑같은 거 아니야?
Yeah.
그리고 허수아비를 봤다.
Yeah.
이 숲으로 들어가는 거밖에 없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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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 숲으로 들어오긴 들어온 모양인데 이스트로 계속 갔으니까 얘가. 그리고 세상의 끝에 다다랐을 때 마침내 보았대요. 그러니까 맵 끝까지 가란 얘기인 것 같은데, 잎이 무성한 천국의 정원으로 가는 입구를 허수아비들이 그곳을 지키고 있었지만, 제가 선한 허수아비들을 찾아야 되나 봐요. 이 잎이 무성한 숲 안에
I can't just drop everything and leave.
세상의 끝에 다다라서 허수아비를, 왜 이게? 아니네. 이게 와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까지 달려온 건데, 세상의 끝? 세상의 끝? 한 이쯤 되나?
Yeah.
허수아비들. 뭘 보고 허수아비라고 했을까?
뭘 보고 허수아비들이라고 표현했는지 전혀 감이 잡히지가 않네요. 어쨌든 오긴 왔거든요. 대충 그 다리에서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숲은 여기밖에 없어.
Yeah.
세상의 끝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아니, 뭔 소린지 모르겠어. 아니, 뭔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의 다리가 있었죠. 오히려 페이크인가? 얘는 악마니까 악마의 유혹에 뿌리쳤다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정통 기독교가 아니라 사이비라며. 그럼 당연히 악마를 숭배했고 악마 말을 따랐겠지. 그러면 오른쪽을 안 간 게 아니라 간 걸 거 아니야. 그죠? 오른쪽 다리를 건넜으면 결국 밑에 이렇게 갔겠네.
Yeah.
그럴 것 같은데? 맞죠? 여기서 한번 꼬아서 생각해야 되나 보다. 그러니까 얘네가
Yeah.
이단이잖아. 그럼 악마를 숭배할 거 아니야.
Yeah.
그러면 여기서 그 오른쪽으로 갔다는 얘기요. 그러면
Yeah.
들어가서 세상의 끝까지 다다를 곳에 허수아비들이 있다.
Yeah.
허수아비들? 허수아비가 뭐야? 뭘 보고 허수아비라고 했을까?
Yeah. Yeah. Yeah.
숲이 우거진 곳. 여기 뭐예요?
What are you doing here? Tired of life?
뭔데? 밀렵꾼이세요?
Gone weak at the knees, have you?
You'll pay for that.
Here!
I'll slaughter
Do piče.
개나 소나 다리 낼 역시 미쳤나봐. 밀렵꾼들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뜬금없이 밀렵꾼들을 만난다고? 아, 배고픈데 잘됐다. 밥이나 먹을까? 뭘 이렇게 잡았어, 숨겼어? 도적들이네 그냥. 도적들 소굴이구만 여기. 이제부터 내 아지트로 삼아야겠네. 아니 그러니까 물을 건너서 지금 내가 벌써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뭔 말인지. 숲이 우거진 곳.
세상의 끝을 따라 더 멀리 갔고, 그러니까 이 어부의 집에서 세상의 끝을 따라 더 멀리 갔다. 얘가 만약에 길에서 이미 벗어났잖아. 이 어부의 집에서 다시 떠난 건데, 만약 일로 갔다면? 그러니까 여기로 돌아온 게 아니라 일로 갔다면? 아니면 세상의 끝을 따라 두 과부를 만났다는 게 무슨, 같이 울었다고? 여기서 다음이 길이 모르겠어. 일단 어부 집으로 다시 가긴 가야겠다.
Yeah.
지금 여기가 어부네 집인데 여기서 밥을 배를 채웠어요. 그래서 이 집을 떠나는 건데, 그리고 저는 그들의 집을 떠났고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는 두 과부를 보았습니다. 울부짖는 두 과부를 봤다는 게 무슨 말일까? 바닷물에 씻겨지고 있었다고 하는 거 보면 무조건 물을 끼고 가는 게 맞긴 맞거든?
Yeah.
그 집을 떠났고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는 두 과부를 봤습니다. 과부를 봤다는 게 뭔 소리야?
Yeah.
아니 이게 뭔 또라이 같은 소리지?
Yeah.
그럼 레비아탄의 갈비뼈가 바닷물에 씻겨진다는 말은 또 뭐야? 아, 이거 이래가지고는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집을 떠났다. 그러니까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다는 얘기로 받아들이는 게 맞긴 맞는데, 그죠? 다시 저 길로 길을 다시 떠났으니까 가던 길을 가는 거잖아? 내가 뜬금없이 집으로 꺾을 리가 없단 말이야. 딱 여기서
Yeah.
다시 이 길로 딱 온 건데 길을 떠났고 울부짖고 서 있는 두 과부라는 게 뭔 소릴까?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는 두 과부라.
Yeah.
다시 길을 떠났어. 그래요. 네가 어부의 집에서 배를 채우고 길을 떠났어. 눈앞에 딱 보인 게 눈물 흘리면서 울부짖는 두 과부를 봤대요. 뭘 본 거야 이 미친놈은 진짜. 아, 그래서 사이비들은 아, 같은 소리야. 다시 길을 떠났어요. 두 과부를 봤다는디 뭔 소린지 모르겠네. 과부라는 게 뭔 뜻이야?
Yo! Learn how to ride a horse, idiot!
과부를 보았고, 저는 그들과 함께 눈물을 흘렸고 그들은 제게 그들의 그늘에서 잘 수 있게 해줬대요. 그럼 얘가 본 게 나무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과부를 상징하는 나무가 있나? 저는 세상의 끝을 따라 더 멀리 갔고 위대한 레비아탄의 갈비뼈가 바다에 씻겨지는 것을 봤대요. 얘가 어쨌든 노숙을 한 거야. 여기서 일반적이지 않은 나무는 지금 저 두 그루거든요? 이파리가 밑으로 처져 있어서 울부짖는다고 표현한 걸까?
Yeah.
어부 여기서 일하고 있네.
Yeah.
그러니까 얘가 길을 떠났어.
Yeah.
길을 떠났는디
Yeah.
여긴 뭐야? 아, 여기가 거기구나.
Yeah.
울부짖는 과부. 그러니까 이 그늘 밑에서 처잔 거라고 보면 되나? 이 두 그루 밑에서 잤고, 저는 세상의 끝을 따라 더 멀리 갔고 위대한 레비아탄이 바다에 씻겨지는 것을 보았다고 하면 물을 끼고 갔다는 얘기겠죠. 자, 가봅시다. 물을 끼고 가죠. 물을 끼고 위대한 레비아탄의 갈비뼈가 또 뭔 개같은 소린지 모르겠는데,
Yeah. Yeah.
이게 위대한 레비아탄의 갈비뼈? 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네가 말하는 위대한 레비아탄의 갈비뼈야? 그럴 수 있겠네요. 이거 뜬금없이 여기 이렇게 있을 리가 없어. 아니면 이거를 봤던가. 그죠? 요단강을 가로지른 다리 두 개를 보았대요.
이렇게 가다 보면 다리 두 개가 나오죠? 다리 두 개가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오라고 하는 걸 악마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쪽으로 갔단 얘기죠, 그러면? 얘가? 더 멀리 가니까 허수아비가 보였대요. 그리고 저는 마침내 보았습니다. 잎이 무성한 천국의 정원으로 가는 입구를 허수아비들이 지키고 있다. 잎이 무성한 천국의 정원이, 잎이 무성한이면은 이제 숲을 얘기하는 건데 허수아비들이 그것을 지키고 있었다. 그럼 저긴가 보네. 이 여 작은 숲인가 보네. 그치? 허수아비들이 딱 지키고 있잖아, 지금. 길이 있잖아, 딱. 그리고 여긴가 보네. 그래서 들어가니까 천국의 정원이
It seems I found it.
여기네. 앉기? 뭐 별거 없는디? 아니, 뭔 소리요?